제 실력.
오 연승.
제가 백전백승 할 거라고 예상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는 지엠 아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마 고인물 지엠 롤랑입니다.
롤랑님 고인물 아니고 야근맨 아니신가요? 유저분들한테 연속으로 패배하시면서 야근까지 하셨잖아요.
그거 이제 매번 말씀드리는 건데요. 제가 아직 백 퍼센트 실력을 뽐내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정말로 최대 제 실력을 보여드리려고 새로운 콘텐츠, 이제 모마 연구소라는 콘텐츠를 새로 준비해왔습니다.
모마 연구소요? 어, 야근 연구소 아니신가요?
이게 자꾸 이제 야근으로 이렇게 몰아가시는데 이제 그러시면 안 되고요. 이제 모마 연구소는 이제 오늘 새로 출시된 이제 신규 캐릭터와 함께 이제 가장 시너지가 좋은 행템과 이제 그거를 통한 이제 활용법을 이제 유저님들께 이제 보여드리는 이제 그런 콘텐츠입니다.
네, 믿음은 안 가지만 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오늘 출시한 라곤을 알려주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 방송을 끝까지 보시면 제가 라곤을 사용하는 것과 신규 캐릭터와 아이템, 행동 아이템을 같이 조합을 하여 이제 어떻게 쓰는 건지 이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롤랑님, 라곤 필승법 핵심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이제 라곤의 이제 필승 포인트는 빠른 랜드마크 건설입니다. 이제 랜드마크를 건설하면 드래곤 환영이 이제 소환되는데요. 이제 드래곤 환영은 이제 상대방 턴 때 주사위 상대방이 주사위를 굴리면 이제 빈 땅이면 랜드마크를 올릴 수 있고, 이제 반대로 이제 상대방 랜드마크가 이미 지어져 있다. 그럼 이제 페인트를 칠해서 이제 독점을 완성시킬 수 있는 이제 독점 캐릭터입니다.
어, 너무 자신만만하신데요. 그러면 저랑 한번 먼저 플레이를 한번 해보실까요?
좋죠. 이제 필승법 위해 행템 세팅도 먼저 유, 유저님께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세팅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팅이 끝났으니 이제 한번 대결을 해볼까요?
해볼까요?
네.
과연 누가 먼저 손을 잡을지. 어... 아, 아쉽게 제가 손을 뺏겼네요.
네. 네, 제가 먼저 선인데요.
하지만 네.
네. 그러면은 먼저 주사위를 굴려보겠습니다.
네. 제 차례네요. 저는 더블 이.
네, 더블 이.
그래서 아, 지금 발동이 안 됐네요. 한 번 더.
음.
사로. 자, 여기서 텔레포트 건설 장비를, 아, 텔레포트 건설 장비 발동을 안 했어요.
아, 스킬이 발동 안 했네요. 아.
안개 지역을 설치하시겠다.
네. 네, 여기서 이제 옆에서 제가 대강하를 스-, 스킬을 발동하고요. 여기서 공격을 제가 진행했습니다.
어, 어, 이거 너무 위험한데요. 하지만 또 제가 또 한번 또 열심히 해서 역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지금 드래곤 환영이 소환됐는데요.
네.
자, 이게 어떤 스킬이냐면 이제 상대 턴 때 주사위를 굴리면 이제 드래곤 환영이 앞으로 한 칸씩 이동하거든요.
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뭐 빈 땅이면 랜드마크를 건설하고 상대 땅이면 상대 랜드마크면 이제 페인트를 칠할 예정입니다.
네. 아, 하지만 네, 저희가 특수블록을 많이 건설했는데 여기서
자, 볼게요. 지금 제가 일부러 지금 밟았거든요.
네, 네.
페인트를 칠하고, 그래서 자, 지금 저는 이미 독점을 이미 한 번 독점을 완성시켰습니다.
여기서 제가 한번 십이를 던져서
네.
오.
음. 그래서 쉴드를 또 뺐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드래곤 환영이 앞으로 한 칸 이동하면서 제 랜드마크를 획-, 획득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지금 점점 이제 드래곤이 이제 유-, 그 우리 지엠 아서님이 이제 이동, 그 주사위를 굴릴 때마다 이제 한 칸씩 이동할 겁니다. 이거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자, 지금 이거를 전략적으로 쓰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사탕, 사탕 가게로 이동을 해서,
네. 여기서 또 페인트를 칠하시나요?
아니 제가 이제 인수를 하고 감옥 속박에 걸렸잖아요.
아, 네.
아, 하지만 걱정 없습니다. 저에게는 다음 턴이 기회가 있거든요.
아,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오늘은 저와, 오늘은 롤랑 저와 이제 아서님이 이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하지만 이 순간에 제가 패배를 했네요.
어?
드래곤 환영을 하면서 저희가 페인, 어, 빈 곳에 도착을 했고, 거기서 이제 라인 독점을 하셨습니다.
그쵸. 하, 역시 이게 바로 제 실력. 제가 백전백승 할 거라고 예상했죠?
어, 대단하신데요, 정말?
오늘 제가 어마무시하게 노력을 해왔습니다.
네.
한번 어때? 복수할 기회를 한 번 더 드릴까요, 제가?
어, 한 번 더 기회 주시나요?
그럼요, 제가 복수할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
어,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어? 아, 이번에도 제가 선을 뺏겼는데요. 여전히 걱정이 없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선을 뺏겼지만 제가 이겼잖아요?
아, 네.
그것처럼 제가 라곤의 행템을 굉장히 좀 연구를 많이 해왔습니다. 이 제목이, 뭐, 콘텐츠 제목이 모마 연구소잖아요.
네.
이제 모마 연구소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많은 연구를 해왔기 때문에 오늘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아, 롤랑이 아주 패기가 무서운데요. 아, 백전백승이래 못 이겨 포기요. 하지만 저희 롤랑님 오늘은 이길 수 있을 거라 저도 믿어봅니다.
오늘 제가 진짜 야근을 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맨날 야근을 해가지고 맨날 그 칼퇴를 못했거든요. 오늘 정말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아, 오늘도 패배 시 야근 가시나요?
어, 그것까지 생각을 안 해봤는데, 어, 오늘 어차피 안 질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네.
어차피 오늘 안 질 거니까. 안 질 거니까 뭐 야근 해도 거의 공약 걸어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공약을 가십니까? 그러면 오늘 일 회당 야근 십 분씩 어떠십니까?
일 패당 야근 십 분씩, 어, 상관없습니다. 저 어차피 이길 거기 때문에.
어, 자신만만하신데요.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더블로 랜드마크를 생성하고 지금 드래곤 환영이 지금 발동이 됐습니다.
네.
이거 보시면 주사위 한 번 더가 발동이 됐어요.
네.
랜드마크를, 그 라곤의 경우는 랜드마크를 건설하면 주사위 한 번 더 찬스가 발동될 수 있습니다.
음,
축제를 일으켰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요, 요 스킬 되게 핵심인데요.
네.
지금 보시면은 원하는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게 지금 라곤이 충전이 삼 단계가 다 됐기 때문에 지금 원하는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이거 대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아, 또 저 봐주시려고 천사 카드를 안 들고 오셨네요.
아, 제가, 제가 조금만 더 신경 써볼게요. 지금 드래곤 환영이 지금 앞에 상대방 앞에 지금 랜드마크 있잖아요.
아, 네.
이제 율랑이 이제 주사위를 굴리면 이제 드래곤 환영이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체크해 주세요.
네. 제가 여기서 주사위를 굴려가지고,
보시면은 주사위 굴림과 동시에 드래곤 환영이 이동하면서 상대방 랜드마크를 페인트를 칠하고요.
아, 이렇게 바로 끝나네요. 네, 아, 되게 유용한 스킬이네요.
그렇습니다. 롤랑과 라곤 뭔가 좀 리을 뭐 관계가 좀 있어 보이지 않아요?
네.
약간 좀
약간 억지 같긴 한데, 아, 제가 이번 미어 지엠 롤랑을 이겨라. 총 오늘 세 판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어, 이게 뭔가요?
이 보셨나요? 이게 바로 이제 롤랑의 모마 연구소.
지금 저희 잠깐 이야기한 사이에 라인 독점이 돼버렸네요.
용의 둥지가 설치되면은 이제 그 상대방의 이동기를 이제 붙잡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한 사이에 또 드래곤 환영인가요, 이번에도?
맞습니다.
아, 되게 무서운데 지금 한 턴 주사위를 굴리고,
그러니까요. 이게 어떠신 것 같나요? 제가 굉장히 잘한다니까요. 페인트 보드의 면제로
네, 페인트보드 면제. 이렇게 또
독, 페인트를 치면서 트리플 독점을 달성시켰습니다.
롤랑이 지금 몇 연승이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오 연승 중입니다.
오 연승. 이렇게 지금 오늘 플레이를 했는데 저희도 재미나게 플레이를 했고요.
네.
자, 롤랑님도 오늘 어떠셨는지 마지막 소감 한마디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실 라곤을 해보면서, 라곤을 해보면서 이제 드래곤 환영도 해보고 용의 둥지라는 스킬도 써보고, 그리고 사실 무엇보다도 우리 유저님들과 이제 같이 플레이를 해볼 수 있었다는 거, 그게 사실 전 굉장히 좀 기분이 좋고 되게 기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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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 정말 즐거웠고요. 저희 모, 오늘 모마연구소, 자, 유저님, 유저님들도 많은 재미를 느끼셨길 바라며 저희 끝인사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봐요. 안녕!
안녕.